자, 안녕하세요. 저희 창평 예나원 수석 경매장 1월 1일 새해인데 오늘 또 경매는 갑니다. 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왔어요. 저희가 딱 비춰줄 테니까 구경하시고 가까이에 계신 분들은 구경 오셔요. 감사합니다. 자, 싹 보시고 제가 오늘은 조금 특별한 돌만 몇 점 소개시켜 드리고 물건이 워낙 많아서
저 혼자 촬영할까요, 그냥?
예, 그러세요.
그게 예, 바빠가지고 사람 많아.
제가 조금 오늘 바빠서. 예.
저 혼자 촬영할게요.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수석가게라서 거시기서 하나 샀어.
저기 사모님, 제가 소품 20점 드린다는 거, 근데 흙으로 만든 자대가 다 깨졌어. 나머지가. 그래갖고 다른 거 있어도 바꾸려고 하다가 안 깨진 것만 내가 20개 챙겨갖고 조심하십시오. 이거 흙으로 자대가 만들어져 갖고 있으니까 제가 싸게 샀는데 차에 얼른 실어놨어요.
예.
예.
네, 사장님 오십니까? 네. 그 17만 원 정도 나오고요. 오늘은 1월 1일이고 그래서 차가 좀 찾기 힘들대. 형님 어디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17만 원 정도? 내일 한번 뛰어볼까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시고요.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형님 어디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형님 오셨어?
오늘 양이
식사도 하고 오셔요.
네.
계산이 돌보다 식사를 얼른 하고 오셔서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뭐지?
응, 수평돌.
정식이 형, 이것도 경매하려고 나온 거야?
응.
다?
어. 왜?
양이 많이 해서 엄청나네.
오늘 요거 양 엄청나. 근데 요거 이제 한 점씩 올린 거 아니가 몇 점씩 올려야지.
여보세요. 네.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늦을 것 같아.
네.
노간장.
뭐요?
아, 전주 노간장도.
네, 팔으세요. 네, 네.
대통이 내가 봤을 때는 철수 해야 것 같아.
네? 그래요?
야, 이 새끼 물고 간 거 밤에.
그래서 형님 봐봐.
봐봐, 돌은.
이것도
돌은 가봐야 아니잖아.
아,
나 가야 할 것 같아.
그래, 유진이 너 혼자 가고 그러면
그것도 싸야 돼. 그것도 싸야 되잖아.
아니 여기 가면 내가
우리 짐도 싸야 되잖아.
검정색이었어요.
할 일이 있어.
안녕하세요, 사모님.
식당에서. 예, 짐도 싸야 되고 사람하고.
예, 바쁘셨는데 오셨네.
네.
오늘 쉰날이라 오셨구나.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는 하나라도 마무리 잘 할 것 같아.
저한테 좀 돈을
아니야, 같이 가야지.
너도 가야 돼? 다 가야 돼?
저야 뭐 유진이 형 껌딱지잖아.
창고 일이라도 마무리해야지.
안 떨어져 있게.
건우 형 어디 갔어?
택배도 해야 되고 사물도 보내야 되고.
건우 형 어디 갔지?
박석은 아까 그거 하나 사.
아니 어떻게 해줄게요.
괜찮네.
많지.
아이고 나도 한번 춥고.
예, 예. 잠깐만요. 촬영 끝나고 말려드릴게요.
그 전에 이것이 없어졌다가 일요일 날 온 게 또 갖다 놓으면 줄을 모른다고 하더라고.
아이고, 노라, 아유, 가셨다.
저 이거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1번 가서
빼버렸어요.
아, 잠깐, 요건 제가 설명해 드릴게. 자, 여기 비춰보세요. 해바라기색인데 이건 필름을 입혔나? 터치를 했네요. 터치를 전체적으로 그린 거예요. 이것은 이거 자체가 안 들어있는데,
쌍둥이요.
아, 그린 거예요.
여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예.
여기 가격 뭐 하나 바뀌고 물어보는데.
예.
그래진 가지고 이것은 잘 보고 사셔야 돼요.
식당?
그러니까 만든 게 많다 보니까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 예?
여기
예, 아니, 나 또 읽어야 돼.
좀
안 받으면 다시 줘. 이거 민속품 경매장에 써야 돼.
오라게 그래.
어.
사장님 뭐라 그런다.
성훈이 여기 와봐.
사장님 뭐라 그래요. 여기 손님이 뒤에 그 정원석을 물어보니라고. 빨리 오라 그러세요.
갑자기 세 명이 없어졌어.
왜?
이렇게 하면 안 된대.
왜?
민속품 같이 등 뒤에 딱 잡아줘야 되지.
경매사님한테 말씀드려봐.
아니, 항구가 나윤이하고 저 완전히 서희 번호 없어졌잖아. 지금 서희 한 번에 몰아들어간다 지금 어디로? 그럼 뒷사람들이 피해보고.
아니야, 뒷사람 피해 봐도 어쩔 수 없어. 다 한 번에 빠져보다 수석은 알아서 해.
저거에
나는 저쪽만 신경 쓰라니까.
자연 무의식으로 여기 또 일어나는데.
저쪽은 절대 같이 일어나.
몸이 안 좋아서 장염 걸려갖고 안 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빨리 와서 멀리.
알아서 해.
나는 자세 보고 중국에서 나온 게
좀 갔다가
여기 제대로 나와버렸어.
나 두 개 가져갔는데?
응? 나도 그런 느낌은 들어가야 돼. 안 나고 아닌데 나오고.
이거 마켓에 자세로 들어가면 안 돼.
물걸레 한 번씩 다 떠 있어.
저기
이것도 금방 갈라. 아예 몰라요. 아, 예.
돼요.
이모 이거 주체 것이야? 이거?
예, 맞습니다.
누구한테 물어봤지?
저기 군복.
아, 군복. 저건 경매에 할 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안 할 거예요. 여기 차려놓고 한번 물어보세요.
예.
그냥 깎아서 원석을
원석을 이렇게 다듬기만 한 것이 저렇게 무늬가 나온 거죠.
다듬기 한 거죠. 이러면 잘라 똑같은 거야.
이런 큰 나무 아니면 처음 있어. 그렇게. 원가가 그것이 이제 금액 비싸게 크게 안 해. 그래서.
바깥 경매부터 할게요. 자, 뒤에 계신 분들 얼른 들어오세요. 밖으로 들어오세요. 밖으로. 아, 밖으로 나오세요. 들어온 거야. 밖으로 들어오세요. 됐어요. 자, 바깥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바깥 경매. 바깥 경매부터 시작할게요. 바깥 경매부터 시작할게요. 어디 쪽부터 갈까요? 저쪽. 저쪽 갈까요? 그러면 여기도 가십니까? 그럼 사장님 거예요?
저쪽, 아니 저쪽에서
아따, 나 바빠보네.
아, 이쪽.
바빠. 바빠으로 갑자기.
아, 여기서 해요. 여기서부터 해요. 네, 이쪽부터 해요.
여기서부터 하셔.
여기 누구예요? 여기 밖에.
저는 안 해요.
안 해요. 자, 우리 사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박 사장님, 홀가를 있으신 거 좀 주셔야 돼요. 또. 자, 이쪽으로 모여주세요. 예, 예.
잠깐만.
먼저 이쪽 앞에 있는 이 경석부터 해볼게요. 이건 어디 겁니까? 라이빙 겁니까? 네, 라이빙 경석인데 향이 아주 잘 나왔어요. 돌 좋죠? 자, 10만 출발해서 할게요. 10만. 자, 10만. 10만 나오시고, 자, 20만. 20 나오시고, 자, 30. 더 가야 되죠. 돌 좋잖아요. 자, 30만. 자, 30. 어허, 돌 좋은데. 이런 돌을 30이 안 나오면 안 돼요. 4대 값도 안 되는데, 지금. 돌 좋잖아요. 자, 30만. 일단 한번 찍어보세요. 오늘 우리 사장님 멀리서 오셔가지고 마음을 비우시고 주고 가실 것 같아요. 자, 30만. 돌 좋습니다.
자연석인가?
네, 자연석입니다. 중국 라이빙 돌이고. 자, 30! 30 나오시고. 이제 천천히 가볼게요. 35만. 너무 세게 간가 봐. 자, 35만. 자, 35만. 자, 35만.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돌 좋아요. 진짜 좋은데.
자, 35만. 첫 쓰고
안 된대. 최소한 40 이상 나와야 될 거야. 내가 35.
저 사모님.
35 나오시고. 자, 40만 갈게요. 40만. 그러죠. 어느 정도는 나와줘야. 근데 이 경이 실경으로 아주 잘 나왔어요. 자, 40만. 자대값도 있고. 자, 40만. 야, 첫 경매인데. 자, 40만. 40만 없으시면 자, 유찰할게요.
잘해.
40, 40.
40, 40죠. 40.
선물관인데.
첫 물건이고. 자, 사장님 40에 첫 물건이게.
40, 40.
자, 낙찰할게요. 예.
마음 좀 빈 거 좀 갖고 가셔.
삼강돌이죠? 삼강돌. 자, 상강석입니다. 상강석. 이것도 굉장히 좋네요. 전체적으로 수마도 잘 되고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좋아요.
사장님.
자, 상강석 한번 갈게요. 자, 10만 출발할게요. 10만. 자, 20, 30.
20.
자, 30만. 자, 30만. 자, 30만. 어째 오늘 1월 1일인데 영 시원찮네. 자, 30만. 좀 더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건. 아휴. 자, 30만. 자, 30이 없으면 유찰 처리할게요. 자, 이쪽에 호피석 하나가 굉장히 좋은 돌이 나왔어요. 미사리 걸로 나왔는데 호피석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 정도 나오면 최고 A급이에요.